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신 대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에서도 가장 플래그십 세단인 칠 시리즈 차량을 한번 가져왔는데요. 일단 이 차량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천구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칠오공 엘아이 차량입니다. 네, 엘아이 욕은 아니고요. <laughs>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칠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높은 트림에 거기에 long body 버전인 차량이에요. 출시가가 약 일억 팔천 정도 호가했던 차량인데요. 정말 지금 금액이 많이 많이 떨어졌죠. 네, 일단은 이 차량 외모 한번 저랑 같이 살펴보실 건데, 외모에서 느껴지는 이 이미지가 지금 봐도 세련됐다고 느껴집니다. 확실히 같은 연식에 나온 플래그십 세단 중에 뭐 아우디의 에이팔도 있고 벤츠의 S클래스도 있겠지만, 벤츠 S클래스와 이 차 같은 연식으로 비교해서 지금 보시면은 벤츠는 정말 오래된 구형처럼 보여요. 그렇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혀, 네, 제가 보기에는 이제 연식 보기 전까지는 몰랐습니다. <laughs> 이천구 년식인지도. 정말 세대, 이제 시대의 흐름을 타지 않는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어요. 정말 비엠더블유 요거 하나 추천해 줄 만한데요. 정말 디자인 쪽으로 많이 바뀌지 않고 조금 조금 페이스리프트식으로 차량들이 바뀌어서 나오기 때문에 연식을 타지 않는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롬 라인을 적극적으로 엄청나게 사용했어요. 당연히 이렇게 북미 시장을 겨냥을 안 할 수가 없죠. 이렇게 창문 쪽, 그리고 이 위에 보이는 이 부분도 다 크롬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정말 커요. 그리고 관리 상태가 누가 봐도 정말 관리가 잘 됐다고 느낄 정도로 앞에 펜더, 앞에 도어, 뒤에 도어, 뒤에 펜더까지 찌그러진 거, 기스, 문콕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일단은 long body 버전이기 때문에 뒷문짝이 정말 크죠. 그만큼 뒷자리 공간도 엄청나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칠오공 차량이기 때문에 확실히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은 그 많은 옵션 중에 하나인 고스트 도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살짝 그냥 닫아주시기만 하면은 차가 알아서 그냥 빨아들여요. 네, 그만큼 고스트 도어까지 들어가 있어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에 부분 보시면은 뒤에 부분도 이렇게 크롬 라인을 좀 많이 사용을 했어요. 좀 더 럭셔리한 느낌, 그리고 세련된 느낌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는 전동으로 당연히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트렁크 공간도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공간 쪽으로 엄청 크다 이런 느낌은 안 들지만 그래도 충분한 수납은 가능하고요. 네, 확실히 플래그십 세단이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 뒷자리 공간을 좀 더 확보를 하고 뒷자리에 이제 전동식, 전동식 뒷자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한 공간을 트렁크에서 좀 손해를 봤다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워낙에 큰 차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전혀 부족함 없는 그런 트렁크 공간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칠 시리즈와 그렇게 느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세련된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누구나 오셔서 보셔도 딱, 아, 이 차에도 흠잡을 게 없구나라고 생각하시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외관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셨는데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일단 실내에서 느껴지는 느낌이 비엠더블유의 그런 아이덴티티로 확실히 잘 삼은 느낌이 듭니다. 네, 솔직히 앞부분에서 느껴지는 전체적인 이미지는 오 시리즈랑 그렇게 크게 틀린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전체적인 옵션 한번 설명드리자면 운전석, 조수석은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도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두 개씩 이제 메모리 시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문 여는 손잡이가 조금 특이하긴 해요. 네, 일단은 그냥 일반적으로 여는 건 여기지만, 네, 문을 닫을 때는 이쪽에 손을 놓고 닫아야 됩니다. 네, 이게 조금 특이하면서도 좀 더 세련된 느낌을 많이 주고 있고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살짝만 닫아도 이제 완벽하게 어, 문을 닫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이제 핸들에 이쪽에 모드 버튼, 그리고 볼륨 버튼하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당연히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당연히 독일차이기 때문에 라이트 컨트롤 버튼은 이쪽 왼쪽에 다이얼로 빠져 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는 들어가 있지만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쉽게도 빠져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비엠더블유의 iDrive 시스템 똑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 없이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나이트 비전이 또 들어가 있어요. 네, 지금은 앞에가 밝아가지고 그렇게 선명하게 나오진 않지만, 네, 나이트 비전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녁에 운전하실 때도 좀 더 편리하게 약간 벤츠를 좀 의식해서 나이트 비전까지 같이 집어넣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이제 일단은 요 우드가 좀 더 세련된 느낌이 많이 나요. 네, 확실히 좀 리얼 우드 스타일의 그런 우드 그레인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 보여주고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dual full auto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같은 경우 열선, 통풍 기능까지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로 보시면은 이쪽에 iDrive jogger 시스템 들어가 있고, 이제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 요 전에 칠 세대까지는 column shift를 사용을 했어요. 네, 요 전에 칠 세대는 약간 이제 좀 시범적으로 column shift를 사용했는데, 이제 벤츠도 같이 사용해서 한번 사용을 해본 것 같은데, 이후에부터 다시 또 이렇게 전자식 기어 노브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전자식 기어 노브와 이쪽에, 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그리고 이제 모드 변경 버튼까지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이 단으로 열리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앞부분에 여기에 또 씨디 플레이어가 있어요. 아마도 디브이디 플레이어가 들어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디브이디 플레이어 뒷자리를 위해서 디브이디 플레이어가 들어가는데요. 왜 뒷자리를 위한 건지 저희가 뒷자리로 넘어가서 뒷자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는데요. 일단은 확실히 엄청나게 넓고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 일단은 뒷자리 시트 같은 경우에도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확실히 전동 시트로 되어 있어가지고 자기 몸에 맞게끔 편하게 네, 조정을 할 수가 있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중앙에도 이렇게 뒷자리 이 투 존으로 또 이제 그러니까 앞자리까지 해서 총 네 개의 존으로 해가지고 온도를 조정할 수 있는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래서 독립식으로 모든 자리가 다 독립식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자기한테 맞는 온도에 맞춰가지고 사용하기 정말 편할 것 같고요. 혹시나 여름에 조금이라도 더울까봐 위에 에어 컨디셔너가 또 있습니다.
네, 여름에 이제 밑에서 나오는 온, 이 시원한 바람으로만 안 되겠다 싶으면 위에서 또 바람 한 번 더 쏴줘요. 네, 이것까지 조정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정말 뒤에 탑승하시는 분은 부족함 없이 편안한 네, 그런 여행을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에 전동식 쉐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 쪽 창까지 같이 나오는 쉐이드가 있어가지고 정말 그냥 뒷자리에 프라이버시 또한 확실하게 지켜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차량인데요. 일단 정말 너무 멋있어요. 네, 실내에서 느껴지는 이미지, 외부에서 느껴지는 이미지 전체적으로 확실히 플래그십 세단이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확인해 봤고요. 나가서 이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저와 함께 이 앞에 있는 BMW 칠 시리즈 차량 실내 실외 전체적으로 확인하셨는데요. 정말 일단 고급스럽다는 말이 물씬 나오고 지금 봐도 이 품격을 잃지 않는 이런 외모에 실내에서 느껴지는 저런 고급스러운 옵션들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은 이 차 간단하게 한번 다시 설명드리자면 이천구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십육만 칠천 킬로미터, 단순 교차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칠오공 엘아이 차량입니다. 네, 제일 높은 칠 시리즈 등급에 거기에 long body 버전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 일단은 외모에서 보여지는 이 포스가 엄청나요. 그리고 이 다크 그레이 색상이 제가 보기엔 이 차의 신의 한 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chauffeur driven만을 위한 차도 아닌 owner driven이 타고 다녀도 정말 세련된 느낌을 확실히 주는 그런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은 일단은 말할 게 없는 차량이에요. 뒷자리에서도 앞자리에서도 전혀 부족함 없는 옵션까지 가지고 있는 정말 멋있는 그런 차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리뷰를 해드렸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이 차 이외에도 좋은 차량들, 괜찮은 차량들 계속해서 찾아가지고 리뷰해드릴 예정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